상당경했냐? 어, 저격이 왜 눌러?
가자.
다시 하는 거야?
와.
아, 이거 뭐야? 야, 저 포탈 들어가면 어디로 나와? 아, 오케이.
아, 잠깐만.
어, 뭐야?
빨리. 어, 뭐야?
포탈 들어가려고 했는데.
예.
뭐 너무 쉽게 이기는데?
글쩍글쩍.
빨리 하고 아빠 머리 깎으러 가야 돼서.
아, 못 이겼어 어차피 나. 나 빨리 하고 쉴래. 어, 빨리 가자.
부메랑 연습 좀 해봐야겠다. 어, 연습하려고 했는데.
아, 나야, 엄마.
너나 잘 살아.
야, 협곡 가자.
죽여!
아.
아!
오케이!
아빠 타임 너무 못 맞췄어.
역시 우리는 근거리 저격수야.
괜찮아. 내가 지금 한결이한테 어떻게 복수할까라는 심정을 하고 있어.
어, 저쪽에 너무 말리 모여있잖아. 저리 가면 안 되겠다. 숨어 있을게.
가지 마. 오케이. 저거 부메랑이 잘못해가지고 됐을 때.
어! 진짜 세 걸음 걸었는데 진짜.
조심해.
조심해!
아!
오!
나는 근거리 원거리 다 세다고.
난 왜 이렇게 부메랑이 어렵지?
원래 어려워.
어, 이거 무서워. 이거 자꾸 이거 없어져.
나 어디야? 아빠 보고 하다가.
어, 얘 없다. Yes!
아!
나 여기 있어, 이거.
가온이는 어디 갔어?
버텼으면 이겼는데.
나 아빠랑 나랑 헷갈렸어.
가족 코. 가족 코 비고 있어.
그리고 코웃였어. 아이고, 아빠 여기. 대나무 빵 엄마. 어, 무서워. 대나무 방어막 같은 소리하고.
엄마 어디 있어? 아! 조심해!
아!
그게 옆에 있으면 안 돼.
아, 까비.
영화 같다, 영화. 한 장면 같다, 영화 한 장면.
엄마, 엄마 방심하지 마. 엄마는 방심 안 해.
방심 안 해. 가다가 죽는 거야. 어! 나 부메랑 무서워. 어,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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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
나 죽었어, 엄마?
어떡해! 어떡해! 어떡해!
아.
아, 나, 나 니 건 줄 알고 니 거 보고 있었어.
어, 어떻게 사기, 어떻게 사기.
아.
뭐야, 투킬에서 내가. 어우.
저거 둘 다 헷갈리거든? 이거 어쩌라고.
음.
좀 여기서 집중 못하게 해야 해.
오케이.
막 던지게 한 다음에 저거 같이 있게 해야 하거든. 뭐라 뭐라 뭐라. 어, 아빠 미안해.
야! 야! 야, 내 거야!
엄마! <laughs> 엄마 여기 여기!
아이씨. 어!
아, 써줬어. 미안해.
엄마 내가 저기다 부메랑을 쳤어!
어이씨!
<laughs>
내 부메랑이야!
나이스 나이스.
내 부메랑!
저, 너무 잔인해서 보여주지도 않는다 저기. 우리가 막 엄마를 그냥 아예.
내 부메랑이라고! 빨간색이라고! 나 부메랑 연습하고 있었다고!
아!
나이스.
나 누나인지 몰랐어.
오케이! 오케이!
엄마인 줄 알았어. 어, 나가 엄마 축구.
간단하지. 빨리 끝나겠어.
너 잘 좀 해.
집중이 안 돼. 너무 웃겨서.
어, 너 잘해. 이번 판 지면 지는 거야.
Focus.
아, 우리 편이구나.
야, 저 조심해. 저거 조심.
This one.
야, 부메랑 던지는 거 위험하다, 자꾸.
What? You think I'm gonna do right?
어, 미안해!
아빠가!
오.
<laughs> 캐치!
아!
조심해! 야, 부메랑 뺏어!
아.
빨리 부메랑 뺏어!
아.
<laughs>
자기 김밥이야?
어, 김밥이야, 스시야.
야, 스시라니 김밥이지 뭐.
<laughs> 스시.
그래, 수시로 하지 마.
아, 부메랑 가지고.
아유, 빨리 뻔다.
오!
나이스!
아! 아빠 조심해.
나 저기 있거든?
어!
엄마, 엄마! 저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어, 왜?
아빠는 오게 돼 있어.
아.
저기 벽 뒤에 숨어.
여기 뒤에?
아니, 어, 거기, 거기. 거기 있으면 아빠는 올 수밖에 없어.
아빠, 아빠! 아빠 오지 마. 그냥 저기 있지.
왜? 넌 어디 있었는데?
그러면 어차피 아빠 나 바다에 빠졌어.
넌 어디 있어?
아우!
아, 아, 근데 그 더블 부메랑이 좋은 게 delay 없이 샥샥 돼.
컨트롤러.
아.
바지 벗금 좋아, 좋아, 좋아.
한결아, 미안해. 내가 죽으러.
축구 아빠, 아빠 축구 축구. 호호, 야.
아, 미안해.
야, 또 와, 또 와. 조심.
Delay 없이야!
유인해, 유인해, 유인해. 그렇지!
아!
나를 살리거나 유인해서 잡거나 이제.
아,
한결아, 더 잘할 수 있지?
어. 아, 이거 몸풀기가 잘.
나 더워. 너무 어지러워.
어이!
<laughs> 야!
엄마!
자살했다!
아빠!
괜찮아, 잘 잡을 수 있어.
엄마! 엄마 있대! 엄마! 엄마! 튀었다!
에, 맞지?
아, 이거 지고 있는데 괜찮아.
Yeah. <laughs>
이거 진이가 되게 화난다.
I told you.
많이 할까 좀 많이 하니까.
나 방어 생겼어. 한결아, 방어 생겼다.
아우, 미안해, 가온아. 살, 살, 살려주든지 공격하든지.
가온이 어디 갔어?
저기 있어요.
아, 저기 대나무 숲에 있는 저 숲에 있구나. 쳐들어와!
아, 아깝다.
아.
괜찮아, 괜찮아. 제 쉴드까지 있어갖고 일 대일 어차피 좀
<laughs>
야, 나, 나 안쪽에서 움직이지도 않았다?
힘들었어.
네.
명상.
역시.
아, 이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? 아빠! 잠깐만! 나 살려!
아, 아빠 떨어졌어. 깜짝 놀라서 떨어졌어.
어, 나이스. 나 이거 살짝 짜증날 때는
잡자.
계속 누구야? A 눌러줘 누나.
한 다음에
계속 좀 눌러줘.
미안해.
나 쉴드 있어 계속.
나도 있어.
잘하면 계속 쉴드 할 수 있어. 엄마, 엄마 쪽으로 가야 해. 지금 누나가 올 거거든? 엄마 숨어 있어 여기.
싫어. 내가 가서 책자. 아우.
아, 늦었다.
오. 야! 한결아!
아빠, 나 살려! 저기 나무 뒤에.
어. 어.
살린다.
나 한결이 오기 전에 살려.
아니야.
그치?
나는 쉴드가 있어!
아빠.
저 위로 올라와.
엄마 살려줘야지. 무슨?
아!
<laughs> 아, 나 내가 때린 줄 알았어. <laughs>
나, 엄마 살려줘. 너무 재밌었어. 한결 아직도 쉴드 있네.
어.
엄마 가지볶음 먹고 싶다.
아, 미안해. 쉴드라도 깎았어야 되는데.
어, 나도 나도 한 건 했어. 동점.
나 물 묻어있는 맵에서는
이제 봐주지 말고 하자.
우리도 봐주지 말자.
봐주지 마.
아, 에.
왜? I'm sniper.
조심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.
에. 야!
오케이, 나 아빠 부메랑 뺏어서.
부메랑 팍팍 빼! 부메랑 부메랑 막 쏘지 그랬어.
아! 아, 안에 다 때려쳐 그냥.
마구잡이야 이제?
그냥 오늘 다 싸우는 거야? 그냥 아주 그냥 다 때려쳐?
칼싸움! 싱!
야, 쉴드 깎았어.
쉴드 깠어!
너는 까졌다 내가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, 미안해.
오케이.
어, 잠깐만. 어, 저, 어, 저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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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! <laughs> 조심해! 나 안 살려도 돼! 꼭 딸기 같지 않아?
아니, 아빠. 잠깐만.
조심해! 같이 있을 때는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제발! 제발!
아, 미끄러워서
어, 제발! 내 아보카도 씨앗 바로 차지
아빠 그냥 여기
붙어있으면 이긴 거 아니야? 붙어있으면 이긴 거 아니야?
마!
한 명 공격받을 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한결아!
아, 미안해!
와! 와우! 레전드다, 레전드, 레전드.
다시 들어가.
아보카도, 아보카도, 아보카도.
아이고.
아, 왜 안 움직여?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둘 다 협동 공격에 죽었어.
컨트롤 하다. 어디 있을까?
<laughs> 야, 지금이야! 어! 어! 어떡해! 어떡해, 어떡해! 아.
아, 나 가만히 있었는데.
나 아무것도 아닌데.
불발 맞았지?
응.
아빠 포탈 근처 가지 마. 나 일단 아보카도를 쓰고.
아니, 왜 나는 이렇게 공격이 안 돼?
안 돼!
조심해!
아!
안 돼.
시간차 공격이 당했다.
야, 진짜 아슬아슬 이게 딱 맞네, 밸런스가. 야, 저기 가운데 있으면 안 되지, 이거.
아, 미안해. 또 떨어졌어. 아.
어?
아.
미안해.
오!
아빠 아무 보이면 안 됐다.
멋진 스킬이었어.
막판인가, 근데 이게?
아닌데.
아니야, 두 판 정도 남았을 텐데.
아, 숲, 숲 별로 안 좋은데.
나도 이거 안 보여 답답하더라.
아.
오케이.
오케이.
아!
아니, 아보카도.
너무 간단하다.
아보카도 씨앗 너무 찰지게.
귀엽지 않냐?
아니, 요 그 전체 판이 막판이잖아.
어.
어, 세 번째잖아.
잠깐만!
아, 왜 이렇게 나는 빨리 죽어? 미안해, 하드 캐리에게 해줘. 오케이. 고마워, 새 생명 고마워. 야, 이거 포탈이야? 어딨어, 나? 오! 오!
아!
아, 미안해. 나 포탑 탄지도 몰랐어. 아, 포탑 탄지도 몰랐어.
아! 아깝다.
아, 아빠 삽질했어.
어, 뭐야, 왜 나.
Shut. Shut up.
이거는 안 떨어지는 것만 해도 사는 거야.
어디?
어, 어.
아! 미안해. 너무 바보 같았다.
어딨어, 누나?
야, 저쪽에.
아, 저기 있네.
조심해! 어, 야!
<laughs> 본인, 본인한테 한 말이었어?
거기. 아, 기둥에 서 있었는데 거.
나 살려줘. 그렇지! 나이스!
아빠 여기로 피해!
어, 아빠 떨어질 것 같아. 아무 가만히 있어도. <laughs> Thank you!
아빠 나 밀지 마!
Thank you!
알았어, 미안해.
어. 아! 아, 미안해. 피할 틈이 없었어.
나 부메랑이 없었어?
아빠 부메랑 없네.
야! 안 돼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야, 우리 한 판 남았다. 한결아.
아니라니까.
그래.
아니라니까.
아니야, 이거 이기면 우리가 끝나.
그니까.
아, 아닐 수도 있잖아.
아, 그래.
왜 이러지?
아.
아!
안 돼.
아빠 역전하려고 했는데.
Shut up, guys.
근거리 공격수.
<laughs> 맞다.
<laughs> 머리, 머리, 머리에 새둥지지.
축하해, 여보. 김밥. 머리에 새둥지야? 계란 아니야?
새둥지야.
끝났어. 좋은 경기였어.
네, 바이.
이거 여보 시간 한 시간 금방 가.